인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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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깍. 힘의 해방 칠 렙의 설명이 그거예요. 발동되기 쉬워진다. 육 렙부터 효과가 발동되기 쉬워진다네? 육 렙이나 칠 렙이나 매한가지네 그러면? 육 렙만 찍어도 되네? 칠 렙까지 굳이 안 가고. 딱히 워딩이 바뀐 게 없으니까 동일 조건이겠죠? 근데 지금 이십 퍼센트에서 힘의 해방 뛰면 팔십 퍼센트거든? 거기다 약특이면 슈퍼 오반데 이거? 하나 빼도 되겠다. 찡오야. 아니 역전 역전 스, 아, 역, 뭐야, 인땅 스펙이에요 얘. 많이 아파. 근데 지금 뇌속 저항이 십이야. 덜 아프겠다. 오! 일로와! 어! 안 아파. 방어력이 너무 높아서 안 아파. 풍압. 받아치고. 그렇지. 피 좀 깎아주죠. 받아치고. 힘의 방 발동. 개잘돼, 개잘돼, 개잘돼. 컴온. 얼마 안 맞았는데 확 바로 발동되는데? 진심이야 너 이거? 너 후회한다? 너 그러면 클러치 경직인데? 클러치 경직. 전화위복도 발동됐고. 어, 발동률이 되게 높아진다니까? 칠 렙까지 다, 육 렙까지만 찍어도? 돌진? 아니구나. 카웃! 뭐야? 꽝! 배 남기고! 흐와! 머리도 상처 내자. 상처 시간 길어졌으니까. 우와! 어, 박치기! 조졌다. 태클하고. 나가자, 이거. 예리도 유지 잘 되는 거 봐라. 충전 완료냐? 오! 그래라. 일로와. 오호!
어이구, 기상참 놓칠 수도 있겠는데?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 예. 뭐? 아하이. 도전자 발동. 사이드 구르기. 빵. 빵. 어이, 꼴인데 이러면? 뒷다리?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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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잘 돼? 팔 상처. 경직이 너무 자주 와, 데미지가 세가지고. 이거 예리도 관리를 해야겠는데, 이거? 와, 아프다! 톡! 헛! 꽝. 훗! 카웃! 사이드 구르고, 태클하고. 빡! 오, 에바야! 개기지 마. 헛! 원래? 앗! 뺨! <laughs> 왜 이렇게 아파해? 이거는 저거죠? 살기 경직이지? 늦었다. 도망가나? 앗! 그러네. 욕심 부렸죠? 톡! 오! 톡! 돌! 빵! 이 차지까지만. Yes! 아, 너무 세다. 팔? 아이, 가슴. 꽝. 빨리 내려놔. 어! 내려놔도 늦네? 아씨, 맞다. 이거 손 끝까지 오네. 칼 한번 갈아줘야겠네, 근데? 조금 불안하네. 뭐? 분노하라. 으아! 호요? 뭐? 너 대경직 온다러다가? 꽝. 사. 이거 속으면 안 돼요! 카웃! 오케이. 다리 사이로 파고, 파고들었다. 살짝 왼쪽으로. 그럼 손에 들어가. Yes! 이번엔 머리 상처.
용문 아니라서 납도해도 돼. 그건 좋다. 견디고 한 대 내려놔. 사이드 구르고 때려. 대화 넘겨. 쏴놔. 꼬리? 컷! 이거 사이드 구르고 태클하고 격추. 아니 너무 세. 일어난다 이러면. 오 해야지. 응, 분노가 풀렸으니까. 빠각. 삼 차지하고 뺨 때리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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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화위복이 발동했습니다. 힘의 해방은 떨어졌고 회심률이 극도로 내려갔죠? 그래도 회심은 터졌어. 나이스. 어, 궁합무시. 태클하고 뺨, 옥. 헛. 내려놔, 대가리. 오예. 오호. 너무 세다. 예리도 안 갈았어도 됐네. 힘의 해방. 전화회복 진짜 잘 터지죠? 어, 생존율도 되게 좋은데? 하나도 안 아픈데? 방어력이 너무 높아가지고. 제, 저항도 있고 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 해방 유지가 된 것 같다. 그거 봐, 좋다니까.